네, 수면 시간을 아무리 늘려도 피곤함이 가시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맘때 춘곤증을 의심하기도 하지만 정확한 검사가 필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자는 도중에 숨이 막히는 수면 무호흡증이 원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 삼육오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도 자도 많이 피곤하시죠? 춘곤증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수면무호흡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수면무호흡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이 남의 얘기 같다면 점검이 필요합니다.
코골이라고 하는 것은 주무시는 동안에 일어나는 소음을 말합니다. 그에 반해서 수면무호흡증은 어, 이런 코골이뿐 아니라 더욱더 좁아진 기도에서 호흡 기류가 폐쇄가 되면서 나타나는 숨막힘 현상, 이 십 초 이상 지속되는 것을 말하고 한 시간에 다섯 번 이상 있으면 수면무호흡증으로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중장년 인구 열 명 중 두 명은 수면 무호흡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여성보다는 남성 환자가 조금 더 많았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어, 일반적으로 중년의 남성, 또 비만인 경우, 그리고 고혈압 같은 질환이 있는 경우, 또한 목둘레가 너무 두껍거나 어, 아침에 너무 피곤하거나 심한 코골이가 있는 경우에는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각종 합병증의 원인이 됩니다. 고혈압과 당뇨부터 심장질환, 뇌졸중을 부르기도 합니다.
밤사이에 시행하는 수면다원 검사로 환자분의 수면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어, 가령 코골이라든가 무호흡증뿐 아니고 어, 심전도, 근전도, 안전도, 뇌파, 호흡기류, 산소포화도, 자세 변화 같은 것들을 평가해서 정확한 수면의 문제점을 파악할 수가 있는 검사입니다.
치료가 필요할 정도의 무호흡이 확인됐다면 수면 중 기도를 넓혀주는 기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와 다르게 양압기 치료는 구조를 완전히 바꿔주지는 못하지만 수면 중에 막히는 그런 부분들을 공기의 압력으로 쏘아서 열어주는 그런 에어 스텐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장 좋은 효과입니다. 이러한 양압기 압력 적정 검사를 한 뒤에 정확한 압력을 환자분 고유의 압력값을 맞추어서 양압기를 사용하신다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양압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옆으로 누워서 잠을 자야 기도의 숨 쉴 공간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고요. 음주나 무분별한 수면제 복용은 자제하는 게 좋겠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